네, 코로나19 한 달 가까이 네 자릿수 확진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수도권 4단계, 비수도권 3단계 거리두기에도 불구하고 이 4차 대유행은 좀처럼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8월 본격적인 휴가철에 접어들면서 우려도 큰데요. 동아대병원 감염내과 정동식 교수와 함께 현재 상황 짚어보겠습니다. 예, 교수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좀처럼 전국적인 확진자 수 1,000명 아래로 내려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부산은 그래도 이제 세 자릿수 확진자에서 두 자릿수로 약간 내려온 것 같긴 한데 이 전국적인 4차 유행의 대정점 언제쯤으로 예상하고 계십니까?
조금 아직은 그 정점이 지났다고 판단하기가 좀 이른 것 같은데요.
예.
한 예로 보면 7월 21일부터 27일까지 한 주 동안 부산시 코로나19 환자 총 발생률이 701명이 발생했는데요.
네.
그 전주에는 463명이 환자가 생겨서 그거보다 많이 늘었잖아요.
예.
또 더구나 한 명이 몇 명에게 감염시키느냐의 감염 재생산 지수가 1.3으로 1 이상 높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감염 경로 불명 확진자 수도 그 전주에 비해서 증가했고 비율도 20% 이상 유지하고 있는 상황에다가 최근에는 전파력이 아주 높은 것으로 입증되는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부산도 검출률이 50%에 육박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다가 7월 말 8월 초 휴가 영향으로 상당히 전국 이동량이 늘면서 부산에 유입되는 인원들도 상당히 있기 때문에 재확산 우려가 여전히 높아서 이런 정점은 또 올 수가 있다라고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의 상황이 더 길게 이어질 수도 있고 더 심각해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을 예측할 수 있는 수치들이 뒷받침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예. 부산에서 백화점, 또 목욕장, 실내 운동시설 이런 곳에서 최근 또 감염 사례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번 그 4차 대유행 이전인 7월 이전 상황과 지금 상황을 비교해 봤을 때 좀 특이점이 있습니까?
몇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물론 이거는 올 초에는 대부분의 발생 연령층이 60세 이상 고령층에서 많이 생겼거든요.
네.
이후에 이제 백신 접종이 이루어지면서 연령대가 좀 활동성이 많은 20에서 50대, 특히 20, 30대 백신 미접종자에서 비중이 아주 많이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7월 이전에는 유흥업소 관련 감염과 같은 특정 시설의 집단 감염이 주로 많이 발생했는데 지금은 일상생활 곳곳에서 감염이 발생하고 있고 무엇보다 우려되는 것은 이 감염의 원인 바이러스가 7월 이후에는 전파력이 아주 높은 델타 변이 바이러스에 감염이 발생되고 있다는 거거든요.
네.
이 지금 보시는 그래프를 보시면요. 델타 변이 바이러스의 전파력을 나타내는 것인데요. 이 가로축이 감염 전파력을 의미하는데 보시면 공기 감염으로 우리가 쉽게 전파되는 전파력이 아주 높은 수두하고 거의 비슷한 정도의 전파력이 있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
예.
특히 백신을 미접종하신 분들이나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분 같은 경우는 더구나 실내에서 마스크를 벗고 있는 경우는 한 명이 8명에서 9명까지도 감염시킬 수 있을 정도로 전파 훨씬 높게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전에 뭐 1차, 2차, 3차 대유행 때보다 지금 상황은 좀 더 좋지 않은 그런 것은 분명한 것 같은데요. 특히나 또 걱정되는, 네, 또 걱정되는 부분이 이제 지난주 그리고 이번 주부터 본격적인 휴가철이 이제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예, 원인 바이러스.
부산으로 아마 많은 분들이 좀 몰리실 것 같고 한데 휴가철 방역 조치 이건 좀 어떤 식으로 취해지는 것이 맞다고 보시는지요?
네, 맞습니다. 제가 이제 방금 말씀드린 대로 부산에는 전파력이 아주 높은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급격하게 우세종이 되고 있기 때문에 특히 식당이나 카페, 실내 체육시설이라든지 목욕장업 등 마스크를 벗을 수밖에 없는 환경이 있거든요.
예. 예.
그런 실내 공간에서 상당히 전파력이 높기 때문에 이런 공간들에 대한 방역을 철저히 강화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특히 환기가 잘 되도록 관리하는 게 너무 중요하고요. 이런 부분에서 이제 환기가 잘 안 되는 융업소 관련 시설 같은 경우는 좀 안타깝지만은 당분간은 집합금지가 유지되어야 하는 이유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유흥시설에 대한 영업 금지 조치 8일까지 연장이 되긴 했는데 코인 노래장은 일부 영업이 또 재개가 되기도 했고요. 그리고 직계가족 같은 경우에는 8인 이상은 이제 모임이 허용되는 그런 지금 상황이라 방역 지침의 변동성이 좀 많지 않습니까? 이게 좀 헷갈리는 부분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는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좀 입장을 갖고 계십니까?
네, 사실 지금 방역 단계가 6월 21일 날에 3단계 격상을 하면서 좀 강화된 요소가 이제 추가가 돼서 지금 진행이 됐는데 그 덕분에 아마 하루 확진자가 100명 이상 생기다가 현재는 한 60, 70명으로 유지가 떨어뜨리는 효과를 본 것 같거든요.
네네.
이제 그 이후로는 계속 더 떨어지는 않고는 있어서 여기에서 만약에 다시 재확산이 된다면 언제든지 4단계 격상을 좀 고려해야 되는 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특히 코로나19 방역에 있어서는 아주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가 시민들의 참여를 통해서 거리두기를 확보하는 게 아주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요소인 것 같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런 전달되는 메시지가 중요하다고 보는데, 근데 최근 이제 코인노래방 일부를 영업하게 한다든지 또 모임 인원을 확대하는 조치를 한다든지 이러면은 또 시민들에게 이제 잘못 신호가 전달될 수가 있어서 저는 조금 우려가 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뭐 휴가철 얘기를 했지만 지금 가장 뭐 휴가를 생각조차 못하는 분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공공의료 인력, 특히나 이 코로나19를 전담하고 있는 인력들은 일손도 많이 부족하고요. 저희가 앞서 이 공공의료 행정 인력들도 많이 그 현장을 떠난다 이런 뉴스도 저희가 전해드렸는데 이분들의 지금 상황이 어느 정도 힘든 상황인지 교수님께서 좀 파악이 되십니까?
네, 사실 이런 하루 확진자가 70에서 이제 100명대 계속 발생하면요, 상당히 지금 의료 시스템을 유지하는 데는 부담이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확진자 대부분이 20, 30대를 중심으로 생기다 보니까 이 연령층이 활동성이 너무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역학조사 동선도 많아지고 그러면서 조사량이 많아지고 그리고 조사 대상자 수도 많아지기 때문에 상당히 역학조사하는데 어려움이 겪고 있고요. 어제 같은 경우는 급하게 이제 역학조사관 한 분이 또 저한테 연락이 와서 또 도움을 요청하기도 하고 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좀 발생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또 일단 일선에 있는 보건소 방역 담당자분들 같으면은 또 이 무더운 여름에 방호복을 입고 또 검사를 하고 관리를 해야 되는 그런 체력적으로도 상당히 힘든 상황을 극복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힘든 어려움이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뭐 개개인의 거리두기가 상당히 중요한 그런 부분인 것 같은데 지금 병상 가동률도 80%가 넘었다고 들었습니다. 부산의 경우에만 봤을 때요. 지금 추세대로 확진자가 계속 나온다면 이 병상 확보 이것도 좀 어려운 부분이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갑자기 부산에서 확진자가 많이 생겨서 시에서도 생활치료센터 두 곳을 새로 개소를 하면서 이 무증상이거나 경증인 확진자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수용할 수 있는 숨통을 좀 트이게는 만들었거든요.
네.
그렇지만 우리가 치료 의료기관 같은 경우는 병상수가 또한 제한이 돼 있어가지고 어떤 경우에는 이제 빨리 병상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제 많이 좋아진 분은 다시 생활치료센터로 전원을 보내서 병상을 확보는 하고는 있는데 이게 계속 확진자가 늘어나면 이 부분도 안정될 수가 없는 부분이 우려가 있고요. 더구나 최근 8명 위중증 환자에서 17명으로 위중증 환자도 급격히 좀 증가했는데 현재는 위중증 환자도 47분의 병상이 확보가 돼 있긴 하지만 이것도 이런 증가 추세가 계속된다면 중증 병상도 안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닐 것 같거든요. 그런데 예방접종률은 아직은 8, 9월이 넘어가야지 어느 정도 코로나를 차단할 수 있는 접종률이 이를 수 있기 때문에 아직은 저희가 이 위기 상황을 계속 관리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한 주가 또 여러모로 큰 또 분기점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동아대병원 감염내과 정동식 교수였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